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솔직히 우리도 안 나가긴 하는 것도 웃기다 참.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공연해가지고 최대한 여러분 오래 만나고 싶어가지고 앵앵콜을 준비했어요.
맞아요.
네, 오늘 정말 마지막 곡입니다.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 하, 정말 오늘 너무
근데 나, 어, 말씀하세요.
자르네. 어, 오늘 너무 반가웠고 좀 어, 너무 긴장되는 무대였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그 앵앵콜까지 어, 들어주시고 가시는 길에 되게 뭔가 좀 뭔가 몽글몽글한 마음을 안고 가셨으면 해서 어, 앵앵콜 곡을 이 곡으로 <laughs> 선정했어요.
앵앵앵. 이 곡은 아까 어, 고닥 씨가 잘못 말씀하셨는데 이 곡을 말하려고 따, 다른 곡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떤 거?
가장 최근 나온 여름.
아, 그건 나, 낚은 거야.
예, 알겠습니다.
자기가 낚이네.
낚는다고 말을 좀 해주던가.
나 낚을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잖아, 근데.
잘 모르겠고 어, 하여튼 그 안녕 여름밤이라는 노래는 되게 이중적인 그 의미가 있어요.
<laughs>
뭐 유월 달에 음, 그니까
진짜 hello도 있고 바이, 굿바이의 뜻이 있어서 저희가 오, 이거 괜찮다고 제목을 넣었던 건데
맞아요. 그래서 유월 달에는 어서와 여름밤, 어서와 여름 이런 느낌이라면 이제 가을에는 어, 잘가 고마웠어 안녕 하는 거.
참 근데 시즌 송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시즌. 그러니까 저는 그 계절의 바뀜에 있어서 좀 영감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 오거나 아니면은 뭐 겨울이나 뭐 이런 걸 좀 많이 영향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존중합니다.
네가 존중해야지 어쩔 거야.
어, 그건 그러네요. 음.
<laughs> 정말 마지막으로 안녕 여름밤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